일본 아오모리현 앞바다에서 규모 칠 점 오의 강진이 발생한 뒤 일본 정부와 기상청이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을 상정한 초비상 경계에 들어갔습니다. 거대 지진경보 제도 도입 이후 처음으로 홋카이도 산리쿠 앞바다 후발 지진주의 정보까지 발령되면서 일본 열도 전역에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번 지진은 팔 일 밤 열한 시 십오 분경 발생했습니다. 진앙과 가까운 아오모리현 하치노헤시는 일본 기상청 기준 진도 육강을 기록해 사람이 서있기도 어려운 강한 흔들림이 관측됐고 오이라세초와 하시카미초에서도 진도 육약이 관측됐습니다. 혼슈와 홋카이도, 태평양 연안에는 쓰나미 경보가 내려졌고 이와테현 구지항에서 칠십 센티미터, 홋카이도 우라카와 초에서 오십 센티미터 규모의 쓰나미가 실제로 관측됐습니다. 경보는 구 일 오전 여섯 시 이십 분쯤 해제됐습니다. 일본 정부는 현재까지 부상자 서른 명과 주택 화재 한 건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구 일 오전 여섯 시 오십이 분에는 규모 육 점 사의 강한 여진이 다시 발생해 추가 피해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일본 기상청은 이번 지진으로 일주일 이내 규모 팔 이상 거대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평소보다 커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전 세계 대규모 지진 통계를 분석한 결과 지진이 뒤따를 확률은 약 일 퍼센트 수준으로 평상시 영 점 일 퍼센트 미만과 비교하면 열 배 이상 높은 수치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천십일 년 당시에는 진원에서 멀리 떨어진 수도권에도 높은 쓰나미가 밀려와 도쿄 주변 지역까지 큰 피해를 낳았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그와 같은 지진이 다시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는 구 일 긴급 회견에서 실제로 거대 지진이 발생할지는 알 수 없지만 스스로 생명을 지킨다는 원칙 아래 방제 행동을 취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최악의 경우 한겨울 심야 시간에 거대 지진과 쓰나미가 덮칠 경우 약 십구만 구천 명이 사망할 수 있다는 시나리오도 제시하며 동일본 대지진의 악몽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최대한의 경계를 거듭 촉구했습니다.